곽선희 목사님의 설교집에 보면 여기 미국의 시카고 대학의 심리학 교수로 있는 미할리 칙센트 미할리라는 박사가 쓴 Finding Flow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한국말로 하면 몰입의 즐거움, 그런 뜻입니다. 그 핵심은 이런 겁니다. 아무리 보잘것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 일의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집중해서 몰입해서 그 일을 하면 반드시 그 속에 어떤 놀라운 성과가, 삶의 질이 달라지는 결과를 얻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자기 목적성, 내가 참 하는 일에 목적이 있고, 그리고 그 일에 내가 몰입을 해서 내 지식이라든지 내 느낌의 그 감정이라든지 의지라든지 이런 게 다 합해서 이루어지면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때때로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불합리하고 합리적인 일은 내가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마음에 갈등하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것과 옳게 여기는 것과 내가 느끼는 것이 하나로 탁 합쳐지면, 그리고 그 속에 내가 정말 목적하는 것까지 딱 내용이 딱 일치를 하면 엄청난 파워가 일어난다. 그게 몰입의 즐거움이라는 책입니다. 여러분, 의미 부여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하죠. 어떤 일에다가 의미를 부여해서 일하는 거하고 아무 의미 없이 일하는 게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현대인들은 어떤 일에 의미를 부여해서 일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하나마나 하는 일을 하는 것 같이 불만이 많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하고 있는 일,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그 일이 꼭 해야 될 일인가? 별로 그게 의미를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의미가 없으니까 삶에 더 기쁨과 에너지가 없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지겨운 일을 밥 먹듯이 매일 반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안 하면 굶어 죽으니까 일은 하는데 재미는 없어요. 그러니까 사는 게 삶이 자꾸 피곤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서 어떤 새로운 마음이라든지 어떤 새로운 에너지라는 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항상 따분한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엄청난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 상사가 과잉한 요구를 하고 실적에 대한 어떤 평가가 있고 자꾸 만들어라, 그리고 만들어서 뭘 보여달라, 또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 안에 해내도록 pressure를 주니까 사람들이 그만 지치고 절망하고 좌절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만일 우리가 어떤 일에 정말로 목적을 느끼고 내 마음을 다해서 일할 수 있다면 우리의 마음의 무미건조함, 내가 힘들고 지치는 그런 것을 넘어서서 참 그 삶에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들을 반드시 내가 얻을 수 있겠다라는 거죠.
오늘 특별히 베드로전서 4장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하면서 특별히 이 베드로가 그 당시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오늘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는 도전이 있습니다. 일상의 삶이든 신앙의 삶이든 우리가 쉽게 지치고 무료하고 짜증나는 그 삶을 넘어서서 의미 있고 생동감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그 비결을 오늘 베드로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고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베드로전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떤 구조를 하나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가 이 말씀을 적을 당시의 정치적인 구조가 어떤 구조였고 그 틀 속에 살아가는 그 당시의 사람들이 어떤 구조 속에서 살고 있었느냐. 로마의 실제 인물이었던 역사가 타키투스가 그의 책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로마 황제 네로 시대에 AD 64년경에 그 당시에 베드로가 이 글을 적는데 그 당시에 네로가 로마 시내에 불을 질렀습니다. 그 불을 지르고 나서 자기가 이제 혐의를 받아야 되니까 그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혐의를 덮어 씌웠는데 참 터무니없게도 일파만파로 그 소문이 퍼지기 시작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엄청난 핍박을 당하게 됩니다. 제가 군에 입대를 했을 때 그때 한참 저는 서울에서 근무를 했는데 한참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방화범이, 서울의 방화범이 한참 이렇게 난리가 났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시내에 있는 전 군이 다 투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밤마다 군대를 나와서 밤마다 보초를 서는 거예요. 밤새도록 골목골목마다. 근데 아무리 서도 범인이 잡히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골목에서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습니다. 차 유리에 신문지 붙여놓고 자는 사람, 그 안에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또 와서 시비 거는 사람, 벽이든 전봇대든 그냥 보이면 쉬하는 남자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보는지 몰라요. 근데 아무리 아무리 해도 범인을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나중에 어떤 소문이 났느냐면, 아, 범인은 경찰일 것이다. 이렇게 완벽하게 죄를 저지른 걸 보니까 이건 경찰들이 아니면 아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나서 같이 뛰고 있는 일선의 형사나 경찰을 보니까 진짜 수상하게 보이는 거 있죠. 진짜. 근데 그 로마의 역사가 타키투스에 의하면 네로가 그리스도인들에게 방화범으로서 방화의 그 죄만 넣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인류에 대한 증오감으로 이런 짓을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인류에 대해서 증오감을 가지고 막 행동하는 저런 사람들을 이 지구상에서 없애버려야겠다. 그래서 더 핍박을 한 거죠.
그런데 그렇게 네로의 방화로 인해서 로마 시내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는데, 근데 로마의 속령들, 그러니까 로마 시내는 아니지만 이웃나라에 로마의 총독을 보내서 그게 지배를 받고 있는 그 이웃 주변의 나라들은 의외로 그런 핍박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런 동정심이 생긴 거죠. 이 핍박은 뭔가 잘못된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이 잘못한 게 아니다. 그런 동정심의 발로에 의해서 주변 국가들은 다 괜찮은 거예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베드로는 어디에 있었느냐면 베드로는 지금 로마에 있습니다. 엄청난 핍박을 지금 받으면서 지금 핍박 속에 있지는 않지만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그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에게 혹시나 너희들에게도 이런 어려움이 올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 그게 바로 베드로전서입니다. 여러분, 고난 밖에서 똑같이 이제 고난이 올지도 모르니까 우리가 준비합시다, 깨어 있으십시다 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내가 지금 고난 속에서 엄청난 고난을 받고 있는데 그 고난 속에서 아직 고난을 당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주는 건 그 내용의 질적인 엄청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최근에 그 국제시장을 보셨어요. 국제시장. 그래서 저는 아직 못 봤는데 어떤 분은 심지어 그 배에 탔던 분이 자기 아버님이시래요. 예, 대단한 거죠. 그런데 그런 세대를 겪고 그런 아픔을 겪었던 사람들은 정말 가슴에 감동이 있지만 그걸 전혀 모르는 지금 시대의 사람들은 그 국제시장을 봐도 국제시장이 무슨 의미인지 잘 모릅니다. 저희 교단에 저하고 동갑내기 목사님이 한 분이 계시는데 그 국제시장을 보려고 갔답니다. 갔더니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왔는지 제일 앞자리에 앉았대요. 제일 앞자리에. 그것도 끝에. 그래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개를 쳐들고 이렇게 봐야만 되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감동해 우는데 전부 마음이 아파서 우는데 자기는 모가지가 아파서 울었답니다. 모가지. 감동이 틀린 거예요. 감동이. 그 당시를 겪은 사람들이 그 느낌이 틀린 거죠. 자, 그러한 조직적인 종교 박해는 없었다 하더라도 지금 소아시아 지역에 지금 이 위험을 감지하고 있는 로마의 그 시스템 속에 통제권 속에 있는 그 소아시아 사람들의 고난 중심에 있던 베드로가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지금은 말세의 시대다. 지금은 이런 자세로 살지 않으면 주님 오실 날 우리가 부끄러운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7절을 보십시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행동할 시간은 있지만 낭비할 시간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이루어졌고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오는데 그러므로 준비해야 된다. 준비해야 된다. 2000년 전에 베드로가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그러냐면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원문대로 하면요, 조금 말이 틀립니다. 너희는 기도를 위하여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우리에게 종말의식을 주기 위해서 오늘 이 던지는 이 말이 뭐냐면 이 한마디입니다. 근신해라. 근신하는 삶을 살아라. 그 근신 생활의 목표는 바로 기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독특한 얘기 같죠? 기도를 위한 근신을 하는 거예요. 오늘 첫 번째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도전이 뭐냐면 근신 기도를 힘쓰라는 거예요. 근신 기도. 지금 베드로가 그냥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겟세마네 동산에서 뼈아픈 기억을 가지고 지금 베드로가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세 번이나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 졸다가 베드로가 나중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기도를 위하여 근신하는 이 말을 하면서 사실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상황이 오버랩되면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깨어 있어야 된다. 근신하지 않으면 나처럼 너희들도 실패하는 인생이 되니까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라는 건요, 그저 몰아지경의 어떤 그런 주술이 아니라 정신 차린 상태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교제가 기도라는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기는 이런 근신 기도가 저와 여러분 속에 각성이 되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르스 부호를 아시죠? 모르스 부호. 이렇게 손으로 딱딱딱딱 이렇게 두드려서 보내는 부호. 그 모르스 부호를 만든 사람이 사무엘 모르스라는 교수인데, 그 사무엘 모르스 교수가 어느 날 막 연구에 집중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 와서 질문을 했습니다. 모르스 교수님은 실험을 하다가 다음에 뭐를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중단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 있죠. 나도 사람인데. 아, 그러면 그때 교수님은 뭘 하십니까? 그때 모르스 교수가 이런 말을 해요. 일반 사람들은 전혀 모르지만 저는 뭘 해야 될지 길을 잃어버릴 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빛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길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서 그분의 다음 말이 참 제 마음에 많이 남았습니다. 제가 무언가를 발명했던 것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제게 보여주시기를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참 귀한 말이죠. 하나님, 빛을 보여주세요. 근심 기도를 하는 사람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빛을 보여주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 모르스 교수가 이 모르스 부호를 만든 뒤에 제일 먼저 똑똑똑똑똑 해가지고 보낸 신호가 뭔 줄 아십니까? 잠언 3장 5절 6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 말씀을 부호로 보낸 거죠. 여러분, 근신 기도의 기쁨과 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내 막힌 길을 열어주시는 그 근심 기도의 축복이 있다는 것이죠. 저는 그런 기도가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에게 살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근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일어나는 사람에게 두 번째 나타나는 역사가 뭐냐? 그것이 바로 8절입니다. 여러분, 8절을 한번 보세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내가 하나님과 교제가, relationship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역사입니다. 한 번만 주고 끝나는 사랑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내 마음속에 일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아주 놀라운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베드로가요, 이 말씀 베드로전서 4장 이 글을 적으면서 그냥 적는 게 아닙니다. 자기의 모습들을 연상하면서 적고 있어요. 어떤 모습을 연상하냐면 제자들이 지금 막 싸우고 있습니다. 네가 높냐 내가 높냐 막 자리 다툼을 하고 있는데 그 과거의 기억들을 기억하고 있는데 그 질투하고 싸우는 자리에 예수님이 갑자기 팔을 걷어붙이시고 무릎을 꿇으시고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겨주시면서 하는 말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베드로는요, 지금 베드로전서를 적어 보내는 이 순간에도 주님이 고개를 숙이고 발을 씻기는, 자기 발을 씻기는 예수님을 경험하면서 뜨겁게 사랑해야 된다. 열성을 다해서 사랑해야 된다. 그렇게 지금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열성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근거가, 이유가 어딨냐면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이유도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심을 믿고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을 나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특별히 여기 8절에 뜨겁게, 뜨겁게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ἐκτενέ라는 단어를 씁니다. ἐκτενέ. ἐκτενέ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면 잡아서 늘린다, 이런 뜻입니다. 잡아서 늘린다. 여러분, 뜨거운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거냐? 상대방의 허물이 보이는데 잡아서 늘려서 안 보일 때까지 늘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 허물이 덮일 때까지 늘려서 덮는 것이 뜨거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게 뜨거운 사랑의 진짜 표현입니다.
성경 마가복음 9장에 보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한 아버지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여러분, 어머니가 아니고 아버지가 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어머니가 아이를 데리고 오면 그건 당연한 겁니다. 아들 고치기 위해서. 그래서 이런 우스운 예화도 있지 않습니까? 비행기가 추락을 하면요, 남자들은 100% 죽는데요. 근데 아줌마는 70%가 살아난답니다. 왜냐하면 집에 자식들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큰 아들인 남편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죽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가복음 9장에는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옵니다. 그러니까 마가가 이 한 사건을 통해서 무언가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아버지, 특별히 남자들은 어떻게 사는 줄 아세요? 세상에 자기의 룰을 정해놓고 그 룰을 따라 삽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또 힘을 얻기 위해서, 내가 생존 경쟁에 살아남기 위해서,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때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남자는 존재하는 거예요. 도덕, 양심, 종교 이런 건 편도선처럼 정말 불편한 거예요. 때로는 그런 것도 과감하게 제거하면서 내 의지대로 무언가를 이뤄내고 싶어 하는 게 남자의 심성이에요. 이건 미국의 마피아 세계의 대부였다는 그 알카포네의 그 아내가 그렇게 극실한, 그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지만 그 알카포네가 갱스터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남자들은 자기의 룰에 따라서 사는 거예요. 내 룰에 따라서. 근데 이렇게 살던 사람이 언제 남자가 확 뒤집어지느냐? 뒤집어지는 계기가 뭐냐면 사랑하는 사람이 아픔을 겪는 걸 보면 뒤집어집니다. 여러분, 역설적이지만 자기가 그렇게 무시하고 그냥 알아서 살겠지 하다가 무시할 수 없는 어떤 상황을 깨닫게 되고 그 사랑하는 사람이 아픔을 겪는 걸 보면서 악이 선으로 바뀌는 거예요. 악한 사람이 선한 사람으로 바뀌어서 남자가 사랑을 실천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마가복음에 등장하는 이 아버지, 아버지가 과거에 뭘 하고 살았는지는 전혀 성경에 없지만 사랑하는 아들이 귀신 들려서 고통을 당할 때 자기의 돈이나 자기의 파워가 능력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깨닫고 그 악한 아버지가 선으로 바뀝니다. 이 아이를 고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 앞에 데리고 오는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아버지가 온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찾아온, 이건 너무나도 아이러니하지만 악인이 사랑의 아픔을 겪어야만 하나님이 옳다는 걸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드라마를 보니까요, 마피아 보스인데 자기 아들이 심장 이식을 해야 사는데 죽어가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가 죽으면서 자기 심장을 주고 죽습니다. 그게 남자입니다.
여러분, 이건 대단한 거죠. 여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있습니다. 인간을 어떤 하나님의 완력으로 팔을 꺾으시는 게 아니라 사랑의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이 옳다는 것을 인정하고 악을 버리고 선한 편에 서도록 만들고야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왜 필요한지 아세요? 기도를 제일 처음에 할 때는요, 우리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했어요? 왜 저 사람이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왜 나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돼요? 막 울고 따지고 하나님 앞에 막 고함치다가 그 시간이 지나면 뭘 느끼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해 주신 것이 이해가 안 돼서 울기 시작합니다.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한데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미운 사람, 힘든 환경을 두고서 막 하나님 앞에 따지듯이 기도하는데 내 입술의 기도가 하나님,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신 이유가 뭡니까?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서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기도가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깊이 들어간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게 뭐예요? 나의 부족을 알고 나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사람이 사랑만 있으면 멸망치 않고 구원을 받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데리고는 왔습니다. 그 사랑에 끝까지 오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아픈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왔을 때 데려오기만 하면 끝난 것이 아니라 한 가지가 더 필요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믿음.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주님이 말씀하실 때 주여, 내가 믿사오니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가 고백하는 걸 듣고 아들을 고치십니다. 내 필링으로는 주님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주여, 나에게 믿음 없는 걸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받은 상처를 보면 난 저 사람을 덮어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주여, 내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받은 이 오해만큼 분통이 터집니다. 주여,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근데 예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만 고친 게 아니라 아버지도 구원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8절을 다시 보십시오. 8절을 보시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 사랑은 누구의 사랑일까요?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묻어지고 그 사랑이 아멘이 되고 그 사랑이 믿어지는 사람은 누구도 덮을 수 있는 사랑의 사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주여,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이 고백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속에도 뜨거운 사랑이 살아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삶은 이제 이 뜨거운 사랑을 경험하고 났다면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아주 실천적인 부분을 베드로가 우리에게 제시하고 도전합니다. 그것이 바로 9절 10절 말씀입니다. 9절 10절을 보시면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역사적인 근거를 좀 아셔야 됩니다. 옛날에는 핍박을 당하는 성도들이 많았기 때문에 떠돌아다니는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그 어느 교회에 들어가면 그 사람들을 섬겨주는 거예요. 밥도 먹여주고 잠도 재워주고. 근데 처음에는 기쁨으로 했어요. 아, 우리 믿는 성도들이 만나가 얼마나 고생이 많으냐. 근데 그게 자꾸 많아지니까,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초대교회 디다케라는 그 어떤 지침서에 보면 순례자는 한 달 이상 한 교회에 머물지 말 것, 이런 것까지 있었어요. 너무 많이 오니까 막 그냥 있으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기뻤는데 이뻤는데 나중에는 짜증이 나. 그런데 그런 원망을 줄이고 기쁨으로 일할 수 있는 우선적인 방법이 뭐냐? 오늘 10절에 보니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일하라. 은사를 받은 대로. 제가 여러분에게 내 은사가 무엇인지를 테스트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첫째는 잘해야 됩니다. 성도들이 내가 하는 걸 보면 진짜 집사님은 은사가 있다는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두 번째, 좋아해야 됩니다. 좋아해야 돼요. 너무 좋아해야 돼요. 그 일을 하면. 세 번째, 선해야 됩니다. 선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고스톱은 은사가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고스톱은 은사가 아니에요. 그 각자 받은 은사대로 봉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에 손을 모으셨습니까? 기도로 울다가 보니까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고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만나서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기도는 뭐냐면, 주여, 내가 봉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직접 섬기면서 사랑할 수 있는, 그래서 더 깊어지고 더 큰 사랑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려면 자기의 은사대로 하라는 거예요. 은사대로. 제가 어느 날 제 목회에 깊은 회의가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정말 심방도 잘하고 설교도 잘하고 목회도 잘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triple A형이거든요. 거의 다 완벽주의자입니다. 싫은 소리를 듣고 잠을 못 자는 사람. 근데 늘 부딪히는 게 뭐냐면 이걸 잘하면 저걸 못하고 저걸 잘하면 이걸 못하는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아무리 해도 안 돼요. 나는 좋은 목사, 일 잘하는 목사, 열심히 목사라는 소리를 듣고 싶은데 나는 해도 해도 안 돼요. 하나님, 포기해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다가 우연히, 정말 우연히, 우연찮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책을 폈는데 그건 진짜 보려고 본 게 아닙니다. 근데 이해실 사모님의 성경이 읽어지네. 그 책을 내가 왜 폈는지 모르겠어요. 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넘기다가 한 부분이 눈에 탁 들어왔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 말씀을 이해실 사모님이 푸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라는 뜻이 뭐냐? 그건 우리가 하나님을 reflect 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반영하는 것이다. 우리는 마치 거울 같다는 거예요. 우리 마치 하나님을 거울처럼 비춰지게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태어날 때부터 우리에게만 잘하게 주신 게 있다는 거예요. 그 잘하는 걸 가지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 잘하는 일을 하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reflect 하는 것이다. 그 말을 딱 보는 순간 제 마음에 모든 힘들고 어려운, 어려운 생각들이 싹 지나가는 걸 느껴요. 그리고 제 마음에 다짐했어요. 내가 못하는 건 못하는 거고 잘하는 건 잘하는 거다. 막 어떤 요구를 하면 제 마음속에 그래요. 겉으로는 예 알겠습니다 그러지만 나는 잘하는 것만 잘해야 된다. 왜? 그게 사람이니까. 지난 금요일에 토렌스 그 교회에 가서 헌신 예배를 드리고 오면서 제가 운전하고 오면서 하나 깨달은 게 있어요. 야, 내 속에는 이 부흥 강사의 피가 흐르고 있다. 부흥 강사의 피가. 나는 나가면 더 잘하네. 나가면 더 잘하네. 물론 불러주는 사람이 없다는 게 문제지만은 그걸 깨달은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이겁니다. 왜 원망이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좌절이 있는 줄 아세요? 내가 잘하는 게 뭔 줄 알아야 돼요. 내가 뭘 하면 기쁜 줄 알아야 됩니다. 피드백을 받으셔야 돼요. 아이고 집사님 일 잘하시네요 그러는데 아 아닙니다 나 못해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잘한다 그러면 잘하는 거지. 그게 내 사명이 있구나 깨닫고 받아들이셔야 돼요. 근데 오늘 말씀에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뒤에 나옵니다. 여러분 11절을 보십시오. 11절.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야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은사가 있고 아무리 내가 똑똑해도요, 내 힘으로 이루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사랑할 수 없고 내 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없고 내 힘으로 끝까지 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 하나님이 도우시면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내 은사가 아름답게 드러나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사실. 저는 그런 능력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베드로는 가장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메시지로 던져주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지금이 어떤 시대인 줄 아느냐? 어둠이 짙을수록 새벽이 가까운 것처럼 지금은 마지막 시대다. 깨어서 기도하라. 기도를 위하여 근신하라. 우리 하나님 앞에 근신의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나는 부족하고 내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내 속에 사랑이 넘치기 시작하면 내 속에 일어나는 발로가 뭐냐면 내게 주신 은사를 따라 내가 가진 달란트를 가지고, 근데 여기에 정말 중요한 한 가지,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기도하며 이 일을 감당해야 된다. 그렇게만 살 수 있다면 우리는 마지막 시대에 가장 아름다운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전합니다. 오늘 혹시 여러분 가운데 어떤 마음에 지치는 분들이 있습니까? 혹시 나도 모르게 이 자격지심에 빠져가지고 아이고 나는 안 돼, 나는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런 마음을 가지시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도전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이사야 59장 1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여러분, 다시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다시 일어서야 돼요. 도약하지 않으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도태되어집니다. 오늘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도전이 있습니다. 끝없이 뜨겁게 사랑하며 여러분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가지고 기뻐하며 세상을 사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